노을이 숨기, 해가 숨기 전에 노란 불빛 가로등 하나 그대 집 앞 골목길 숨가쁜 오르막 마냥 좋았던 감나무 한 그루도 바람길이 그대 창을 지나 갈 때마다 내게 다정한 마음 드리워 웃음을 짓네. 아무도 찾아오지 않던 날, 긴 날은 너무 외로워 그댄 나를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네.
엄마를 향한 그리움이 차오를 때마다 노래 영상을 찍은 강수 씨. 음악은 큰 위안이 됐다.
개운해. 제 슬픔을 다스리는 또 하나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뭘 막 하려는 게. 덩그러니 엄마 계시던 그 방에 있으면 생각만 짙고, 물론 이제 그리움이 이렇게 차고 넘칠 때는 엄마 산소에도 다녀오고 했습니다만, 그런 시간이 이제 자주 주어질 때마다 일상 라이브 찍기 시작했어요. 많이들 너무 즐거워하셨어요. 여기 어디야?
시골살이 사 년. 일복을 입고 산다.
아, <laughs> 가발 팔러 온 거 아니고 뭐 살라고 왔어요. 이파리 많이 나오는 거. 이거요? 이파리 무슨, 아, 그래, 이거, 이거 잘 커.
강수 씨의 단골집.
열 개? 보면 될 것 같아. 어, 두 줄 그러면 될 것 같아. 그거랑 저거 두 줄. 응, 단단해. 그거보다. 야들야들한데.
모종값을 안 받는다, 받아라, 매번 실랑이를 한다.
감사해요. <laughs> 죄송하고 감사하다. <laughs> 근데 해가 머리 위에 있을 때는 모종하면 다 시들어 버려요. 음, 지금 얼른 해놓으면 요놈을 모종 얻는 요놈 해놓고, 내가 만든 거 요만큼 있었는데 이렇게, 이렇게 만든 거. <laughs> 텃밭.
작은 텃밭이지만 때에 따라 이것저것 알차게 심는다.
밭작물이고 논작물이고 풀과의 전쟁이라니까.
시작은 미미하나 애쓰며 자라는 걸 보면 허투루 봐지질 않는다.
내 집 마당에 있는 감나무는 진짜 가족 같은 것 같아. 계속 그 때를 같이 살아, 살아. 싹이 나면 허, 또 들여다보지고, 이파리가 좀 많아지면 또 봐지고, 꽃이 피면 올해 감이 많이 달리겠구나 또 생각하고. 어, 유년 시절에 알고는 있었지만 그게 다시 회상도 되면서 나를 그때로 확 끌어당기기도 하고, 지금 현실을 이렇게 막 감사로 물들이기도 하고, 그 삼십 년간 서울 생활했던 게 확 어디로 가버리고 온데간데 없을 때도 많고, 이런 거 한 그루, 남, 감나무 한 그루가 그렇게 해주더라.
가을은 참 예쁘다.